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이십 장 십삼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다 찾으신 줄 알고 봉독하겠습니다. 우리는 앞서 배를 타고 앗소에서 바울을 태우려고 그리로 가니 이는 바울이 걸어서 가고자 하여 그렇게 정하여 준 것이라. 바울이 앗소에서 우리를 만나니 우리가 배에 태우고 미둘레네로 가서 거기서 떠나 이튿날 기오 앞에 오고 그 이튿날 사모에 들르고 그 다음날 밀레도에 이르니라. 바울이 아시아에서 지체하지 않기 위하여 에베소를 지나 배 타고 가기로 작정하였으니 이는 될 수 있는 대로 오순절 안에 예루살렘에 이르려고 급히 감이로라. 바울이 밀레도에서 사람을 에베소로 보내어 교회 장로들을 청하니 오매 그들에게 말하되 아시아에 들어온 첫날부터 지금까지 내가 항상 여러분 가운데서 어떻게 행하였는지를 여러분도 아는 바니 곧 모든 겸손과 눈물이며 유대인의 간계로 말미암아 당한 시험을 참고 주를 섬긴 것과 유익한 것은 무엇이든지 공중 앞에서나 각 집에서나 거리낌 없이 여러분에게 전하여 가르치고 유대인과 헬라인들에게 하나님께 대한 회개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 대한 믿음을 증언한 것이라. 보라, 이제 나는 성령에 매어 예루살렘으로 가는데 거기서 무슨 일을 당할는지 알지 못하노라. 오직 성령이 각 성에서 내게 증언하여 결박과 환난이 나를 기다린다 하시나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매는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아멘.
주후 오십칠 년 봄, 바울 일행이 타기로 예정된 선박이 출항을 알렸다. 연보 사절단을 태운 배는 예정된 시간에 항해를 시작했다. 그러나 일행 속에 바울의 모습은 보이지 않았다. 바울의 생명을 노리는 불신 유대인들의 공모가 있었음을 알게 되고 그렇게 그는 대적자들을 피해 육로로 고린도를 떠나야 했다. 바울은 형제들을 앞서 보내고 걷기 시작했다.
현재의 길로 약 오십 킬로미터 남짓, 노쇠한 바울이라면 이, 삼 일은 족히 걸렸을 거리였다. 피할 수 없는 결박과 환난, 그것을 알고도 가야 하는 길. 그는 홀로 걸으며 어떤 기도를 드렸을까? 그는 형제들과 함께였지만 이 사명을 마치기까지 홀로 감당해야 함을 알고 있었다. 삼 년이라는 긴 시간, 바울의 가르침을 받으며 그가 살아내는 복음을 가장 가깝게 지켜보았을 장로들이었다. 바울은 그들이 자신의 삶과 사역을 본받아 위기를 잘 이겨내기를 바랐을 것이다.
어, 사도 바울은 지금 삼 차 선교여행 중에 있습니다. 어, 삼 차 선교여행은 에베소를 중심으로 삼 년간 소아시아 지역에 선교가 진행되었습니다. 이제 어, 삼 차 선교가 이제 마무리되면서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기 직전의 모습이 바로 오늘 이 장면입니다. 사도 바울은 일 차, 이 차, 삼 차 선교를 하면서 혈기왕성한 육의 사람이 아니라 이제 성령의 사람으로 바뀌어지고 있었습니다. 그 모습이 오늘 이십이 절에 잘 나타나 있는데요. 우리 이십이 절 말씀 같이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보라, 이제 나는 성령에 매여 예루살렘으로 가는데 거기서 무슨 일을 당할는지 알지 못하노라. 사도 바울이 성령의 사람이 되었다라는 이 표현이 오늘 이십이 절에 보면 성령의 매여라는 단어에 잘 나옵니다. 이 성령의 매여에서 이 매여라는 이 단어는 헬라어로 데오라는 단어를 씁니다. 이 데오라는 이 단어는 묶다, 속박하다라는 뜻입니다. 이것을 좀 더 잘 이해할 수 있는 표현으로는 소가 코뚜레에 매여 있는 상태, 그것이 바로 매여 있는 상태, 데오라는 상태입니다.
야생의 소가 야생으로 살아가다가 코뚜레를 하게 되면 이제 더 이상 야생의 모습은 사라지고 주인이 원하는 대로 인도함을 받게 됩니다. 이때에 이 매여라는 이 단어, 이 데오라는 단어를 이때에 사용하는 것입니다. 성령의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살아가다 보면 우리가 원하는 것을 하고 싶어하고 그리고 우리의 육체의 욕망이 이끄는 대로 어떤 일들을 결정하고 나아가기도 합니다. 그러나 성령의 사람은 그런 사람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성령에 매여서 어, 내가 원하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아가고 하나님께서 어, 걸어가라고 하면 걸어가고 멈추라 하면 멈추고 이런 삶이 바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성령의 삶입니다. 사도 바울은 선교가 계속해서 진행됨에 따라 성령의 사람으로 변화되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멈추라는 곳에 멈추고 하나님이 가라 하는 곳에 가는 그런 믿음의 사람으로 되었던 것입니다. 저는 우리 염광의 모든 성도들도 성령에 매여 성령의 사람으로 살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번 단기 선교에서도 모두가 하나님 안에서 하나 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하나님이 인도하는 대로 선교가 진행되었습니다. 열 명이 세 개 팀을 나누어서 선교를 진행했는데 그 세 개 팀 안에도 서로 매일 이렇게 바꾸어가면서 팀을 꾸려서 하루하루 선교를 하였습니다. 어느 누구도 나는 이 팀에 가고 싶다, 나는 이 사람하고 꼭 선교를 해야 되겠다, 이런 이야기를 일체하지 않았습니다. 그냥 아침에 정해지는 대로 출발하였습니다. 그뿐 아니라 어떤 팀은 숙소에서 이렇게 선교지까지 가는데 시간이 천차만별이었습니다. 어떤 팀은 뭐 삼십 분 걸리고 어떤 팀은 한 시간 걸리고 또 어떤 팀은 심지어 두 시간 이상씩 가야만 선교지에 도착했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누구도 그곳에 나는 가까운 곳에 가겠다, 먼 곳에는 가지 않겠다, 그런 이야기를 일체하지 않았습니다. 그냥 주어진 대로 사역자가 오늘 몇 시간 걸린다라고 이야기하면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그렇게 선교를 진행하였습니다. 선교하러 가는데 누구와 팀을 이루고 어디까지 가는 것은 별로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그냥 정해지는 대로 순종하는 마음으로 그 선교를 감당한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매여라는 단어도 동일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대로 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하고 저렇게 하고 어떤 그런 일들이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그냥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대로 하나님의 성령에 매여서 가라고 하면 가고 멈추라 하면 멈추는 것. 이것이 바로 오늘 이 매여라는 성령의 인도하심의 모습입니다. 우리 이번에 인도 선교팀도 이렇게 성령에 매여서 하나님 앞에 복음을 들고 나가자 우리가 경험하지 못했던 놀라운 일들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조금만 가면 화장실을 갔던 우리 권사님들이 날씨가 덥고 약간 긴장되니까 화장실 가는 것도 잊어버리고 선교를 감당하셨습니다. 또한 팀이 결정되는 대로 지역으로 흩어졌는데 때마침 그 흩어진 지역에 필요한 권사님들이 그곳에 도착하게 하나님께서 인도하셨습니다. 어떤 권사님은 어, 그 복음을 전하기 전에 간증을 하게 됐는데, 어떤 권사님은 어, 평소에 음식을 잘 먹지 못하다가 하나님께서 은혜로 음식을 잘 먹게 됐던 간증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때마침 그 선교 현장에 음식을 잘 못 먹는 한 인도 사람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 권사님의 간증을 듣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느끼게 되고 예수님을 복음으로, 예수님을 주님으로 고백하는 그런 놀라운 일들이 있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어떤 권사님은 육이오 때 북한군에 의해서 부모님이 순교당했던 간증을 갖고 있는 우리 권사님이 계셨습니다. 때마침 그 권사님이 간 곳에 어, 인도 부족들이 치열한 싸움이 있었고 그 싸움 중에도 죽음을 당하는 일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그 권사님의 간증을 듣고 예수님을 믿게 되고 용기를 얻었던 그런 일들이 있었습니다. 어떻게 우리가 계획한 그런 일들이 일어난 것이 아니라 그냥 성령이 이끄는 대로 팀이 나눠서 그냥 그곳에 가서 전도를 했는데 그곳에, 그곳에 합당한 영혼들이 기다리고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을 어떻게 사람의 계획으로 설명할 수 있겠습니까? 성령의 인도하심과 성령의 역사로서 그것이 설명될 수밖에 없다는 것을 우리는 믿음으로 고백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런 비슷한 일들은 이번 선교 현장에 너무나 많이 있었습니다. 심지어 차를 타고 전도하러 가는데 갑자기 그 지역에 신을 숭배하는 축제가 벌어진 것입니다. 길에 가는 사람들이, 많은 사람들이 길가에 나와서 축제를 즐기고 있으니까 도저히 차가 그 도로를 갈 수가 없었습니다. 현지 선교사님들의 이야기로는 인도 사람들은 길을 잘 비켜주지 않으니까 아마 돌아가야 될 것 같다, 이렇게 결정을 했습니다. 그런데 우리 선교팀이 가자 평소에 길을 잘 비켜주지 않았던 인도 사람들이 홍해를 가르듯이 그 길을 비켜주었습니다. 그러면서 그곳에서 복음 전하는 놀라운 역사들이 일어났습니다. 또한 이 어, 신축제들이, 이 온갖 잡신들의 축제들이 일어나니까 어, 그때에 어, 학교가 문을 어, 순간 그 며칠을 닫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모르고 전도하러 갔지만 이상하게 아이들이, 너무 많은 아이들이 어, 선교지에 온 것입니다. 보통은 선교하러 가면 어른들이나 학교 가지 않는 아이들이 오는데 낮에 아이들이 온 것입니다. 알고 보니까 그 잡신들의 축제에 의해서 학교가 휴교령이 잠시 내려진 겁니다. 그러니까 그 틈에 이 아이들이, 많은 아이들이 복음 전하는 곳에, 그곳에 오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 선교 현장의 모습을 사진으로 좀 준비했는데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많은 아이들이 몰려온 겁니다. 보통 같으면 아이들이 오지 않았을 텐데 어, 그 축제로 인하여서 오히려 더 아이들이 전도하는 곳에 이 아이들이 온 겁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주님으로 고백하려고 어, 선포했던 그 말씀을 본인들이 고백하겠다라고 하자 이렇게 손을 들고 아이들이 내가 예수님 믿겠다라고 결단하는 일들이 있었습니다. 또한 이곳은 어, 그 집이 아니고 집 옆에 담 옆에서 지금 전도를 하고 있는 시간인데 이때도 많은 아이들이 와서 막 겹겹이 이렇게 어, 군데군데 있어서 이 사진으로 다 담을 수 없어서 이렇게 어, 귀한 사역들이 진행되게 되었습니다. 이런 것은 우리가 계획하고 어떤 일들을 치밀하게 작전을 짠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냥 인도하는 대로 그곳에 갔고 우리는 단지 그곳에서 복음을 전할 뿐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부족한 우리들을 사용해 주셔서 복음의 귀한 씨앗들을 다음 세대까지 뿌릴 수 있는 귀한 일들을 감당하게 해 주셨습니다. 우리는 당일 아침에 어떤 팀이 될지 어디로 갈지 몰랐지만 그냥 성령이 인도하는 대로 갔고 하나님은 꼭 필요한 곳에 저희들을 사용해 주셨습니다. 그냥 성령에 매여서 우리는 주의 일들을 감당했을 뿐입니다. 그 이후의 역사는 하나님께서 역사하신 것입니다. 우리 교회 성도님들 중에서는 이런 분들이 안 계신 줄 알고 있습니다. 꼭 교회 행사를 하면 이 사람하고 꼭 한 팀이 되어야 된다라고 주장하고 이 한 팀이 안 되면 내가 그 행사 안 가겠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교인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아마 우리 교회 성도들 중에서는 이런 분들이 아무도 안 계신 줄 믿고 있습니다. 맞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우리의 삶에 중요한 주장을 해야 되고 중요한 일들을 해야 되는 부분들은 분명히 의견을 개진해야 됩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는 사소한 것들은 하나님 안에서 순종하고 하나님 앞에서 그것을 따라가는 것, 그것은 참으로 중요한 일임을 우리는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항상 성령에 매여서 순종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령에 매여 선교를 감당했던 사도 바울은 갈수록 예수님을 닮아가기 시작했습니다. 오늘 그 모습이 십삼 절에 나옵니다. 우리 십삼 절 같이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우리는 앞서 배를 타고 아소에서 바울을 태우려고 그리로 가니 이는 바울이 걸어서 가고자 하여 그렇게 정하여 준 것이라. 사도 바울 일행은 지금 아소라는 지역으로 가려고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이 갑자기 걸어가겠다라고 어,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때 지금 이, 어, 사도 바울의 일행은 오늘 이 본문의 사도행전 이십 장의 사 절에 보면 한 일곱 명 정도의 그 일, 이름이 직접 나옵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 그리고 누가까지 대략 한 아홉 명 정도 되는 이 선교팀이 꾸려져서 삼 차 선교여행 이 후반부가 진행되고 있었던 그런 분위기였습니다. 그런데 모든 일행을 놓아두고 사도 바울은, 어, 배를 타고 가지 않고 혼자 걸어가겠다라고 결정을 한 것입니다. 왜 사도 바울은 배를 타고 걸어가서 아소까지 가려고 하였을까요? 지금 사도 바울이 있는 이 드로아 지역과 아소 지역은 거리가 한 오십 킬로미터 정도 되는 지역입니다. 이제 사도 바울이 한 삼 차 여행을 떠날 때쯤 되었을 때는, 어, 약간 이제 노쇠하는, 노쇠한 그런 상태였습니다. 그러니까 오십 킬로미터를 걸어가려면 최소한 한, 어, 이틀에서 삼 일 정도 걸어가야 도착할 수 있는 거리입니다. 근데 사도 바울은 오늘 이 긴 거리를, 어, 배를 타고 가면 쉽게 갈 수 있는 이곳을, 어, 혼자 걸어갔다는 사실입니다. 왜 그렇게 하였을까요? 그 이유는 홀로 하나님과 교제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사도 바울의 최종적인 목적지는 바로 예루살렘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예루살렘은 사실은 사도 바울을 반기는 그런 곳이 아니었습니다. 사도 바울을 죽이려는 강경파 유대인들이 예루살렘에서 기다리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예루살렘에 간다는 것, 예루살렘으로 다시 돌아간다는 것은 매우 위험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은 지금 이제 얼마 남지 않은 시간 동안 자신의 선교 현장에 씨를 뿌렸던 이 선교 현장에 많은 믿음의 사람들이 올바로 설 수 있을까 늘 기도하며 고민했던 사람이 사도 바울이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배를 타고 갈 수가 없었습니다. 혼자 이, 어, 이박 삼 일이라는 이 긴 거리를 걸어가며 하나님께 기도하며 하나님과 독대하는 시간을 가졌다는 것입니다. 이 모습은 바로 예수님의 모습입니다. 예수님의 사역도 잘 보면 많은 사역 가운데 예수님이 계셨습니다. 그런데 그 사역에 함몰되지 않고 한적한 곳에서 늘 예수님은 기도하셨던 모습을 보였습니다. 마가복음 일 장 삼십사 절과 삼십오 절에 그 모습이 나오는데요. 우리 화면을 보시면서 삼십사 절, 삼십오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각종 병이 든 많은 사람을 고치시며 많은 귀신을 내쫓으시되 귀신이 자기를 알므로 그 말하는 것을 허락하지 아니하시니라. 새벽 아직도 밝기 전에 예수께서 나가 일어나 나가 한적한 곳으로 가사 거기서 기도하시더니.
예수님은 많은 사람들을 고쳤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많은 귀신을 쫓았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런 많은 사역 가운데 예수님은 피곤할 수 있고 지칠 수 있었을 것입니다. 어떨 때는 사역을 포기하고 싶고 그 자리에 도망가고 싶은 마음도 분명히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때마다 예수님은 새벽 미명에 일어나서 하나님께 기도하였습니다. 그러면서 내가 지금 이 사역을 하고 있는 궁극적인 목적이 무엇인가, 그리고 사역에는 문제가 없는지, 그리고 사역을 제대로 하고 있는지를 늘 기도하며 하나님 앞에서 점검하는 시간을 가졌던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 마을에서 사역하는 것이 끝나고 다른 곳에 사역해야겠다라고 결단을 하고, 그 모습이 마가복음 일 장 그 다음에 삼십팔 절에 그 모습이 나옵니다. 이르시되 우리가 다른 가까운 마을들로 가자. 거기서도 전도하리니 내가 이를 위하여 왔노라 하시고, 예수님은 기도한 후에 다른 마을로 옮겨갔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분명한 말씀을 했습니다. 내가 이를 위하여 왔노라. 내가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신 목적과 하나님께서 이 일을 감당해야 했던 궁극적인 이유를 예수님은 정확하게 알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이 마을이 아니라 이제 다른 마을로 가는 것이 맞겠다라고 생각해서 사역의 방향을 다른 쪽으로 옮기게 되었던 것입니다. 우리도 주의 일을 하다 보면, 그리고 많은 봉사를 하다 보면 지칠 때가 있습니다. 몸도 마음도 힘들어질 때가 있습니다. 그때 필요한 것은 우리가 하나님과 깊은 대화의 시간을 갖는 것입니다. 지금 이 봉사를 처음 하게 됐던 나의 첫 계기는 무엇인지, 그리고 기쁨으로 감당했던 이 일들이 지금은 왜 이렇게 부담으로 다가오는지, 이런 우리의 봉사의 현장을 하나님 앞에서 살펴보는 시간을 가질 때 우리는 참된 그 봉사의 길로 나아갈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심에도 불구하고 항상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사역에 대해서 기도하며 나아갔습니다. 우리도 늘 봉사의 자리와 함께 기도의 자리가 따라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지금 사도 바울은 자신의 사역을 홀로 길을 걸어가면서 기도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 후 사도 바울은 힘들고 어려운 일이 기다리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귀한 사역을 끝까지 완수해야겠다라는 믿음의 결단을 하게 됐던 것입니다. 오늘 그 믿음의 결단이 이십삼 절과 이십사 절에 나옵니다. 우리 같이 이십삼 절, 이십사 절 읽어보겠습니다. 오직 성령이 각 성에서 내게 증언하여 결박과 환난이 나를 기다린다 하시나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함에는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사도 바울이 가는 이 예루살렘으로 가는 이 길은 결박과 환난이 기다리고 있는 길이었습니다. 실제로 예루살렘에 가서 사도 바울은 정말로 환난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성령께서 분명히 알려주었습니다. 너가 예루살렘에 가게 되면 너를 결박하는 자들이 있게 될 것이고 환난을 당하게 될 것이다 라고 분명히 성령께서 사도 바울에게 알려주었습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은 예루살렘에 가는 것이 두렵지 않았습니다. 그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귀하게 여기지 않겠다라는 믿음의 결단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에베소 교회 장로님들과의 만남이 있었습니다. 사도 바울은 주님의 피로 사신 이 에베소 교회를 잘 부탁한다라고 하면서 눈물의 이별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사도 바울은 인간적인 동정이나 분위기에 휩쓸리지 않고 오직 복음을 위해 성령이 인도하는 대로 나아가게 된 것입니다. 성령이 함께하고 있는 사도 바울은 죽음의 위험이 있는 예루살렘을 담대하고 거침없이 되돌아갔습니다. 그리고 궁극적으로는 로마를 향해서 복음의 일꾼을, 일꾼으로 감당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자신의 안위와 자신의 생각, 이 모든 것을 내려놓고 오로지 땅끝까지 복음을 전해야겠다는 마음으로 주의 일을 걸어가게 된 것입니다. 이번 인도 단기 선교에 나이 많은 권사님들이 참석을 해서 우리 성도님들이 걱정이 되어 더 많이 기도했다라고 들었습니다. 특별히 이번에 같이 간 권사님 중에 칠십육 세 권사님이 계십니다. 제가 인도 선교사님에게 물었습니다. 혹시 갭 선교회에서 한국에 가장 나이 많은 사람 중에 나이가 몇 살 되는 사람이 온 것이 기록입니까? 라고 물어보니까 여지없이 염광교회 권사님이 최고 기록을 깨셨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셨어요. 우리 칠십육 세 이상 되시는 분들은 기록에 도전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칠십육 세 이하 되시는 분들은 나이 많아서 선교 못한다, 뭐 이런 이야기 저한테 하지 않기를 바라겠습니다. 주의 복음을 전한다는 것, 그것은 꼭 이렇게 해외에 나간다 이런 의미는 아닙니다. 그리고 뭐 우리가 몸이 이제 다 쓰러져 가는데 선교를 감당해야 된다, 이것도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나이와 환경과 건강에 상관없이 나의 주어진 환경에서 최선을 다해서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이 땅에 우리의 사명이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임을 꼭 기억하시기를 소망합니다. 복음 전하는 일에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백사십 년 전에 우리나라에 복음을 전해주시고 이제는 복음을 전하는 나라로 성장시켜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성령의 능력으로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시고 주의 복음을 전하는 일에 늘 우선이 되는 우리 개인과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에 부족함 없이 우리를 사용하여 주옵소서. 생명을 다해 우리를 구원해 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